채소까지 맛있게 있냐? 고추장 닭볶음탕에 스팸, 분모자 추가요! 좋아! 끓여줍니다. 오픈! <gasps> 진짜 맛있겠다. 분모자 추가요. 음, 냄새 너무 좋아. 완성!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묵은지 넣은 닭볶음탕 분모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치즈볼도 제가 추가로 놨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이드 음식으로는요, 프라이 빠진 스팸, 그리고 콘치즈 빠진 스팸 준비를 했고요. 준비한 소스로는요, 케첩, 그 다음에 치필레이, 어니언 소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요, 오이소박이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마늘이랑 고추장, 그리고 깻잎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싸 먹으려고요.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먼저 사이다부터 따고 갈까요? 사이다. 와우, 목 따갑는데? 잠깐, 장착. 먼저 닭볶음탕에 닭부터. 어, 메인 아니겠습니까? 소스 미쳤다.
음. 너무 맛있는데? 미쳤어. 오이소박이 한 입씩 깨물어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와우. 음. 음. 너무 맛있다. 와. 자, 치즈볼 치필레이 착 찍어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또 처음 찍어 먹어보네. 어. 음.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다.
음. 우와. 웬일이냐, 웬일이냐. 음? 살을 뺏겨가지고 깻잎에다가 착 올리고 통마늘을 살짝 올려줍니다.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어후. <laughs> 싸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와. 와. 채소까지 맛있게 있냐? 미쳤어, 미쳤어. 채소까지 맛있어. 와, 난 살 떨어진 거? 왜 그러냐면 묵은지가 있잖아요. 근데 오이김치랑 왜 어울리냐면 얘가 아직 좀 덜 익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산뜻해. 와, 좋은 생각이 났어. 좋은 생각이 났어. 일단은 요거를 닭다리에다가 착! 음.
음. 우와. 와. 이건 어니언 소스. 음. 음. 엄청 쫄깃쫄깃해. 음. 음. 너무 맛있는 거 아니냐? 어, 이번엔 다리 끝에부터. 와. 오늘 소스 잊지 말아야겠어요. 어, 오. 묵은지. 미쳤다, 미쳤어.
와, 자, 요거는 이제 케첩에다 딱 찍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묵은지 닭볶음탕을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묵은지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묵은지 짱! 오!